사이에 이 우울증 환자가 삼십 퍼센트나 증가했다고 합니다. 이거는 상당히 심각한 수치인데요. 더 이상 우리가 이제 정신과적 문제, 우울증이나 이런 거를 남의 일로 여겨서는 안 된다는 걸 보여주기도 하죠. 그중에서 또 칠십 퍼센트가 바로 여성 환자분들인데요. 여자분들이 더 우울증에 좀 예민하다고 볼 수도 있고요. 그만큼 현대사회가 여성들에게 어떤 많은 이제 부담을 주고 있다라고 간접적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. 네, 우리나라 사회의 어떤 분위기상 정신과적 문제가 있는 거를 겉으로 드러내기를 좀 꺼려하는 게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좀 치료를 받을 그 필요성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걸 외부에 알리지 않거나 아니면 있지만 꽁꽁 숨기려고 하는 경향들이 이것을 더 키운다고 볼 수 있겠고요. 그 우울증이라는 거는 초기에 잘 발견해서 치료가 되면 상당히 치료가 잘 되는데요. 이거를 방치하고 오래 두게 되면 자살이라던가 아니면 더 큰 문제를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. 그 실제로 이제 우울증을 앓고 있는 환자분들 중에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는 자살을 시도한다고 해요. 이거는 상당히 위험한 수치인데 우리나라가 불명예스럽게도 이제 자살률 일 위가 되지 않습니까? 이제 이런 것도 문제가 되겠고요. 그러니까 사람들이 생각을 할 때 자살, 뭐 자살이나 이런 어떤 위험, 우울증이나 이런 것이 다 나만의 문제다. 어떤 내가, 내가 성격이 못나서 그렇다. 이렇게 생각할 것이 아니고요. 이거는 사회적인 정신적인 스트레스, 또 본인이 가진 유전적인 성향, 또 어떤 신경 생화학적인 어떤 화학적인 작용 이런 게 복합적으로 돼 있고요. 한의학에서 봤을 때는 기가 원활하게 흐르지 않고 어떤 막히는 것, 여러 가지 장부 기운 소통의 문제, 여러 가지 복합적이기 때문에 조기에 의심 증상이 있다고 생각되시면 치료를 받고 진단을 받아보시는 게.